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성전입니다. 오늘도 저의 김성전의 국방정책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어, 일요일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국방현안, 한 주일의 주요 국방 관련 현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십삼 일 날 이제 국방우주력 발전 심포지엄이 국방부하고 국방대 공동으로 해서 어, 서욱 국방장관과 문정인 대통령 그 외교안보 특보, 그다음에 참석을 하고, 또 이제 미국에서 그 존 레이먼드 미 우주군 참모총장과 그다음에 미셸 프리들링 프랑스 합동 우주군 사령관이 아마, 그리고 어, 서욱 국방장관과 크리스토퍼 밀러 이제 국방장관 대행 그 오랜 공백을 깨고 이제 공조 통화를 실시했답니다. 그 육군은 십구 일 날 뭐 킨텍스에서 지상전력 발전 방향 모색이라는 세미나를 했고, 뭐 아마 십구 일 날 육군협회가 아마 주, 주관이 돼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요번에 이제 그 좀 이슈가 된 것 중에 이제 큰 부분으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면은, 에이브람스 한미 연합사령관 겸 이제 유엔 사령관이 이제 유엔 사령부가 아마 그 이제 전투사령부로 개편될 수 있다고 한 그 예비역 육군 소장 장광현 전 군사정정위 이제 수석 대표가 십칠 일 날 그 이제 유엔 사령부 이제 다시 유엔사를 논한다는 곳에서 이제 전투사령부로 확대 개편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한 거에 대해서 아마 그 에이브람스 한미연합사령관 겸 유엔사령관이 이제 유엔사령부는 더 이상 전투사령부가 아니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이, 어, 이와 비슷한 시기에 또 경기부지사가 이제 그 아마 디엠지에 뭐 활동을 하고 하는데 유엔사령부가 그 사무실도 못 열게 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항의라고 해서 일부에서는 가짜 유엔사 뭐 해체하라 이런 이제 뉴스가 나왔고, 또 모일보 그 뭐 군사 전문 기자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참, 어, 나쁜 군사 기자, 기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 그 사람은 또 뭐 유엔사가 뭐 존속돼야 된다 그러면서 어떤 예를 들고 있냐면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또 얘기를 꺼내고 있어요. 근데 참 반기문 유엔 사령관이 그 들은 예가 평화유지군의 이야기를 했다 그러는데, 저는 제가 석사학위 논문을 평화유지군을 썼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요. 현재 한국에 설치된 유엔 사령부는 뭐 그 유엔 사무총장, 그러니까 반기문 사무총장이 정말 답답한 게 뭐냐면, 그러니까 미국의 개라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유엔 사령부는 사무총장의 지휘 감독을 받아야 되고 보고를 해야 됩니다. 근데 한국에 설치된 유엔 사령부는 뭐 도쿄에서 창설됐지만 한 번도 유엔 그 사무총장에게, 예, 남원식 선생 반갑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에게 보고한 적도 없고, 뭐 어떤 뭐 그 유엔 사무총장이 또 과거에 그 한국에 설치된 유엔 사령부는 유엔 산하기구가 아니라고 분명히 선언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반기문 유엔 사령, 그 사, 사무총장을 했던 반기문 씨는 그 한국에 설치된 유엔 사령부를 피케이오를 갖다 붙이면서, 피케이오는요, 제가 논문을 써서 정확히 아는데, 그 유엔 그 헌장 육 조와 칠 조를 사실은 이제 그 따릅니다. 근데 이제 육 조하고 칠 조가 조금씩 다른 부분인데, 하나는 이제 그 평화 강요라는 부분이 있어서 약간 센 부분이 있고, 하나는 또 이제 그 평화 유지에 대한 또 뭐 좀 느슨한 형태, 이제 두 가지가 충돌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이 이제 옛날에 그 유엔 사무총장은 그것을 그래서 평화유지군을 육 점 오 장, 그러니까 이게 유엔 헌장에 이제 두 개를 거쳐왔는데, 피케이오는 기본적으로 그 당사국이 한쪽이라도 원하지 않으면 유엔 평화유지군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활동 자체가 안 됩니다. 그리고 그 평화유지군은 유엔 사무총장의 철저한 통제를 받고 유엔 사무총장의 지시를 받고 거기에 보고를 하게 돼 있어요. 근데 한국에 설치된 어, 유엔군 사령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을 뭐 미국이 이제 자기네들 편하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그 한미연합사령관이 창설이 되면서 소위 이제 그 전투 임무에 관련된 것을 현재 한미연합사령부로 이관을 시켜준 거예요. 그럼 사실 현재 유엔군 사령부는 정말 이상한 형태로 돼 있는 거예요. 이것이 그 휴전이 되고 나서 어떤 전투 수행기구로서 하는 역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엔에 잘 아시다시피 중립국 감시단이 파견돼 있죠. 그거하고 형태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근데 이것을 마치도 뭐 유엔의 어떤 기구처럼 자꾸 이제 이렇게 여론을 호도하고 있고 진실과 다르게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경기도에서 이제 부지사가 문제를 제기했던 것처럼 이제 새로운 그 시대를 맞이하고 이게 변화가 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 일보의 그 기자가 이제 쓴 건 뭐냐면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유엔 총회 연설에서 종전협정의 그 강, 부분을 중요함을 이제 강조를 하시다 보니까 이제 종전협정이 무너지면 이제 유엔사가 해체될 것을 벌써 이제 우려하는 거죠. 그러면서 뭐, 뭐 요코스카에 있는 뭐, 뭐 후방 유엔사 기지 등 여러 가지 뭐 얘기를 들면서 유엔사가 종속돼야 하는데 그 신문 자체가 찌라시기 때문에 뭐 저는 그 기사 자체에 대해서 큰 의미를 갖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파주시에서는 그 그렇지 않아도 도라전망대라든가 이런 것에 디엠제트 출입 절차를 그 유엔 사령부에 그 현 절차가 너무 잘못되어 있다 그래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바꿔달라는 이제 건의를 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좀 관심을 깊게 가져야 되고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뭐 여러 가지 할 말이 많고 딴 때도 얘기를 했지만은 굉장히 그 유엔사에 대해서는 이제 정체를 분명히 하고 평화를 뭐 유지한다는 것이 계속 냉전 논리를 갖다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유엔의 취지가 맞지도 않죠. 그래서 이제는 미국의 꼭두각시 역할을 하는 유엔 사령부에 대해서 뭔가 변화를 확실하게 가져올 때가 이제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번에 뭐 그 아마 육군이 킨텍스에서 뭐 또 방위산업 전시회를 하면서 뭐 드론봇을 뭐 전시를 했고 또 저기 그 뭐야 뭐 앞으로 해안에서 사용하는 그 배에 대해서 새로운 걸 또 선보이고 했다고 하는데 뭐 그런 뉴스가 있고 또 이제 공군에서 좀 눈에 띄는 게 있네요. 그 한국 공군 이제 총장이 그 미 그 태평양 공군 사령부를 이제 방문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한미 동맹 군사협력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특히 그 한국 공군과 미 우주군의 군사협의체 개설을 이제 제안했다고 하는데 뭐 우리도 이제 우주 자산들이 계속 뭐 사이오 계획 등에 의해 가지고 증가가 될 것이기 때문에 뭐 이게 이제 군사협의체를 갖는 것은 좋지만은 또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미국 일방도로 해서 그 동맹이라는 거로 인해 가지고 우리의 자산 정보를 갖다가 아무런 그 어떤 그 차단 장치 없이 넘겨준다는 거 이런 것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제일 또 중요한 얘기인데 아까 이제 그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에이브람스 이제 유엔군 사령관 사실 이제 오늘의 이제 여기 마지막 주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다른 얘기를 하다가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유엔군 사령부가 어떤 전투사령부로 그 변환되는 건 없을 것이라고 이제 못을 박았지만 그 당시에 이제 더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어, 전시작전권 전환의 시기를 언급하는 것조차 시기상조다. 이러면서 또 이제 조건을 얘기하죠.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대통령이 좀 배짱이고 센 대통령이 나와서 전작권 문제에 대해서는 빨리 매듭을 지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난번에 다른 이제 전작권 부분에서 나토 체제를 얘기했죠. 나토도, 나토에서도 각 나라가 나토의 전력은 자기네들 가진 전력의 일부만을 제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주 전력은 독자적인 작전권을 갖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최근에 이제 뭐 미국에서도 또 강조를 하는데 뭐, 뭐 또 일부 뭐 보수의 세력들에서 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월남전에서 정말 한미동맹이 잘 싸웠다 얘기를 하는데 그 당시에 채명신 사령관은 박정희 대통령에게 요구해서 독자적인 전시작전권을 가지고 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시작전권 전환 문제에 대해서 소위 박근혜 같은 경우에 즉 아버지가 월남전 파병하면서 어떤 짓을 했는지 공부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감옥에 가 있는지 모르지만은 하여튼 좀 제가 볼 때 특히 수구, 토착 왜구들 보수라고 자칭하기 전에 공부들 좀 했으면 좋겠어요. 공부들 좀. 전혀 공부하지 않고 뭐 과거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생각도 안 하고 전시작전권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도대체 군인이라는 뭐 장군까지 단 사람들이 도대체 외국의 그 전시작전권 사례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공부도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아서 안타까운 거예요. 모르는 건지 공부를 안 한 건지. 그러니까 똥별소리 듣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뭐 저는 이 전시작전권에 대해서만큼은 빨리 이게 매듭을 지어야 되고 전환이 아니라 당당하게 전시작전권 환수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친서 하나로 미국에서 줬기 때문에 이것이 협상의 대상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다시 대통령의 서한 하나 보내가지고 우리는 독자적인 전시작전권 갖겠다 그러면 저는 끝난다고 봐요. 우리가 독립국가라면은. 만약에 그렇게 될 수 없다 그러면 우리가 뭐 일부 정말 그 어? 극좌에서 얘기하는 미국의 식민지란 얘기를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국가라는 게 뭡니까?
그러니까 이것들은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월남전 때 채명신 사령관이 무엇 때문에 독자적인 작전권을 요구를 했어요? 독자적인 작전권 없이 가면 우리 용병이다. 갈 수 없다. 그래서 결국 미국도 어? 줬고 박정희 대통령도 미국에다가 당당히 요구해서 받아냈고 그런 사례들이 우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제발 공부도 좀 하고 앞으로 이 국방과 관련된 것은 좀 더 진취적으로 가야 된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하여튼 이제 앞으로 우리가 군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전시작전권을 반드시 가져와서 제가 딴 전시작전권 부분에서 강조하지만 개념 계획을 수립해 볼 수 있는 시대가 와야 우리, 우리 군이 제대로 발전할 수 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 오늘 뭐 현재 두 분이 들어와 계신데 남호식 선생님 말고 다른 분 들어오신 분 없으신가요? 남호식 선생님 감사드리고 혹시 질문이나 추가 사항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그럼 제가 설명드리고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남호식 선생님 다른 질문이나 추가 사항 없으십니까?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종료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김성전의 국방정책연구는 정통 군사학적 입장에서 여러분들에게 현안을 매주 일요일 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감사드리고 반드시 좋아요, 구독, 알람 시청 부탁드리고 저희 국방정책 어, 연구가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한테 추천해서 구독자가 천 명이 될 수 있게까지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